안녕하세요. 김지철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 말씀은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초등부 친구들은 자신의 십자가를 손에 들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걸어 본 적이 있습니다. 내가 작은 예수가 되어 십자가를 지겠다는 뜻이죠. 이렇듯 우리는 각각 지고 있는 십자가가 있을 겁니다. 그것이 가정일 수도 친구일 수도 여러 가지 있겠죠. 남들과 비교해보면 여러분의 십자가는 어떤가요? 무겁게 느껴지고 있나요? 독일 남부 알프스의 오스트리아 국경 지역에 있는 오버암 머가우라는 이 동네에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극을 공연하는 마을로 유명합니다. 한 미국인 사업가가 아내와 이 수난극을 관람했습니다. 공연 후에 그들은 예수 역을 했던 배우를 만나기 위해 무대 뒤로 갔습니다. 배우와 이야기를 나누던 중 남편은 그가 극중에서 졌던 십자가를 발견했죠. 남편은 부인에게 카메라를 건네주며 말했어요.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내 모습을 찍어줘요. 그리고 그는 커다란 십자가를 어깨에 짊어지기 위해 등을 구부렸습니다. 그런데 그 일은 생각처럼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는 진땀을 흘리며 한참 동안 끙끙거리다가 결국 포기해버렸습니다. 남편이 배우에게 물었습니다. 어, 속이 비어있는 게 아니었네요. 왜 이렇게 무겁죠? 그러자 배우가 대답했습니다. 무거움을 느끼지 않았다면 나는 그 역을 해내지 못했을 겁니다. 우리는 가벼운 십자가만을 찾고 있습니다. 내 욕심대로 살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찾고 있죠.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유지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찾고 있는 거예요. 내가 손해보지 않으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길은 없습니다. 속이 비어있는 십자가를 지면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은 없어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나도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시던 옛 신앙의 선배들, 저희 할아버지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처음에는 내가 십자가를 내가 지고 가는 것 같았지만 나중에는 그 십자가를 예수께서 지어주고 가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십자가를 지다가 보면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 주시고 기쁨 주시고 힘 주시고 위로 주시고 그저 준비해 두셨다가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묵상 구절에서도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워하라고 말씀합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이 가장 기쁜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여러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